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 여드름이 좀 많이 났습니다. 잘 안 씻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 <laughs> 얼굴에 여드름이 나서 자꾸 신경이 쓰여요. 이렇게 찍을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 오늘 찍는 영상은 자꾸 신경 쓰이네. 밴드라도 붙일까? 어떡해. 이렇게 가리고 할게요. 안녕하세요. 오프닝 인사를 몇 번이나 쳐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 오늘은 센터를 가지 않았어요. 건강검진 받으러 갔었는데, 아, 그냥 모르겠다. 그냥 찍고. 여드름 나와도 그냥 찍는 거야. 네, 오늘 건강검진 받으러 갔는데, 여드름 났어요. 왜요? 미는 여드름 나면 안 되나요? <laughs> 아무튼 잘 씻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씻어도 씻어도 여드름 나는지 모르겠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 오늘 건강검진 받으러 갔는데요. 아, 왜 자꾸 신경 쓰이지? 아, 저 오늘 건강검진 받으러 갔고, 결과는 주소지로 보내주겠다 했는데, 마스크 끼고 할까? 신경 쓰이는데. 신경 쓰여요. 여러분들은 신경 안 쓰일지 모르겠는데 신경 쓰여요. 말하는 입 주위에 특히 입 부분에 여드름이 나가지고 볼에 났으면 신경 안 썼을 텐데 특히 입에 밀집돼 있어요 지금. 그래가지고 일단 이쁘게 보려면 눈이 크게 떠야 돼. 눈 큰 사람 이쁜 거야.